우크라이나 전쟁이 길어지고 있는 가운데 지난 사월 우크라이나와 주변국인 슬로바키아와 헝가리 국경에서 우크라이나 난민과 현지 선교사를 만나고 온 계십니다. 이 자리에 최서우 미디어 선교사님 모셨는데요. 현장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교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소개와 우크라이나 국경에 어떻게 가게 되셨는지 좀 소개해 주십시오.
네. 네, 저는 최서우 미디어 선교사인데요. 원래는 그 기독교 방송국 피디로 근무하고 있다가 어, 재작년에 이제 어, 세계 인터넷 선교협의회라는 그 단체에서 미디어 선교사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에 그 전 세계가 집중하고 있는 우크라이나 사태를 두고 저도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으로서 기도하고 있었는데 어, 하나님 불러주시면 달려가겠다고 이제 기도했는데 며칠 후에 두바이에서 같이 동역하던 그 두바이 한인교회 목사님이 같이 교회 사역팀하고 국경에 이제 정탐하러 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걸 두고 저희 교회 분들하고 같이 기도하고 있는데 저희 호평교회 장로님, 그 장로계 모든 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시면서 잘 갔다 오라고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이번에 사명감을 가지고 잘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지 지금 삼 개월이 넘었습니다. 또 많은 무고한 희생자들이 지금 많이 생-, 생겨나고 있는데요. 현장을 본 상황은 어떤가요?
네, 저희가 가서 이제 난민들하고 난민 사역하시는 교회와 선교사님들 만났는데 난민들 같은 경우는 사실 본인들의 그 가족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 남편, 또 아빠, 또 아들, 또 오빠 이런 분들이 전쟁을 치르고 있다 보니까 국경 근처에 머물면서 전쟁이 끝나기만을 기다리고 있다가 전쟁이 마쳐지면 빨리 가족도 만나고 싶고 그래서 국경 근처에 많이 모여들 있었고요. 또 한 그룹은 이제 서유럽으로 또 지원이 많이 되는 국가로 가기도 했고 또 고려인 같은 경우는 한국에 와 있는 것, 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제가 만나본 난민들은 당장 이 전쟁 가운데 가방 하나 들고 나왔기 때문에 뭐 옆에 있던 어떤 아주머니께서 헤어드라이기도 필요하고 또 처방전을 받을 수가 없는 외국인 신분이기 때문에 뭐 감기약부터 해가지고 두통약 이런 것들도 너무너무 많이 필요하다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저희가 그 상황 가운데 가장 마음이 아팠던 것은 아이들이 많이 방치되어 있어서 아이들을 위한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이 절실하게 필요한 것을 보았습니다.
네, 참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우크라이나 기독교인들과 또 현지 선교사님들 상황도 궁금합니다.
네, 저희가 선교사님들을 국경에서 만났을 때 정말 동분서주, 그 원래 난민 선교사님이 아니라 우크라이나 선교사님이었고 그 국경 지역 교회 사역자분들이 이렇게 수많은 난민들을 정말 재워주고 먹여 살리기 위해서 동분서주하는 모습이 참 안타깝고 감사했고요. 또 특별히 그런 상황 가운데 어떤 한국 선교사님은 그 슬로바키아 우크라이나 국경 지역의 창고를 빌려가지고 거기서 이제 후원 물품을 쌓아놓고 있다가 우크라이나 버스나 트럭이 오면 그거를 다시 넣어주고 또 후원 물품을 해주면서 엄청 고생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어, 도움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난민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저희가 알게 된 사실은 우크라이나 교회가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에게 난민 난민 했더니 어떤 한 우크라이나 분이 우리를 난민으로 부르지 말라. 우리는 사도행전 팔 장 이후에 나오는 그 큰 핍박 이후에 흩어지고 있는 복음 전도자다. 선교사로 불러달라. 이런 얘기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가 전쟁 가운데 전쟁이 마무리돼야 되겠지만 동시에 복음이 확산되는 이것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정말 많은 기도와 관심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네.
고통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저희가 그 가면 계속 묵상했던 말씀이 룻기 말씀이었습니다. 룻기 삼 장 십오 절을 보면 보아스가 보리 여섯 대를 룻에게 부어주는 장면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기도하는데 저희가 여섯 명이 갔거든요. 하나님 주셨던 감동은 너희가 보리다. 그래서 작은 보리 한 대가 되어서 당장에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그 이후에 정말 다음 장에 넘어가면 보아스와 룻이 결혼을 하는데 훗날 예수님이 그들과 만나서 결혼해서 모든 것을 채워주겠다. 이런 어떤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는 대로 기도면 기도, 후원이면 후원, 저같이 은사를 통해서 정탐이면 정탐을 해서 십시일반 돕고 훗날 예수님이 그들을 만나게 되기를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